통후추. 그리고 이제 건고추 있으면 건고추 좀 넣어가지고 얘가 안에 있는 수분이 바깥쪽으로 나오게끔 푹 삶아요. 삶으면 얘가 쫄깃쫄깃해져요. 안 그러면은 우리 이제 버섯볶음 잘못하면 뭔가 물컹한 느낌 아시죠? 근데 버섯은 쫄깃해야 맛있잖아요. 그래서 얘는 푹 삶아서 안에 있는 수분이 다 빠져나올 수 있게끔. 그래야 쫄깃해서 맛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통마늘을 좀 작아요.
찬물에
그래서 통마늘 있으시면 통마늘, 그리고 저는 꽈리고추 있어가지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셔도 되고 한 반토막 정도 하셔도 돼요. 근데 오늘 전체적으로 좀 작으니까 전체적인 느낌을 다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주재료의 크기를 보시고 이렇게. 이것도 다 동영상 찍어요?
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중간에 스탑하고 다시 또 연결하고 했더니 반대로 된 거예요.
개인 소장용이죠?
반대로 돼가지고 진짜 중요한 거는 여기에가 있고 찍어야 될 거는 여기에가 있고 안 찍어야 될 건 여기 있고.
저 얼굴 팔리는 거 안 좋아하니까.
<laughs> 아, 진짜 아주.
얘는 통마늘. 통마늘도 이제 처음부터 넣지 마시고, 근데 맛있게 하려면 이거 삶을 때도 뭐 이것저것 넣으시면 좋긴 한데 뭐 채소나 뭐 과일 뭐 이런 거 넣고 하시는 경우 있잖아요. 좀 단맛을 내니까 그 단맛을 줄이면서 과일 이런 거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너무 달면. 그리고 이제 그 설탕 자체가 연육작용을 좀 해요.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, 우리 그래서 불고기 양념장에 간장, 설탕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설탕 대신 과일 즙을 넣기도 하죠. 배즙이나 사과즙. 근데 과하게 넣으면 고기가 물러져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그 좀 쫄깃한 그런 식감이 있어야 되는데 잘못하면 입안에서 그냥 그 식감 없이 그냥 주르륵 녹는 듯한 느낌? 이렇게 날 수 있기 때문에 과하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우리 너비아니 구이라고 우리 이제 조리갱사 메뉴 중에 소고기를 포를 5 곱하기 4 곱하기 0.5cm로 포를 따요. 예, 그 사이즈로 몇 개를 제출하시고 이렇게 나옵니다. 그때 할 때 우리 불고기 양념장 배웠잖아요. 간살파마 흑게장. 거기에다가 배즙을 넣는데 많이 넣지 않고 딱 한 큰술 넣어요. 간장 한 큰술 기준에 배즙 한 큰술.
1대1.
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넣지 않습니다. 많이 워낙 새까매가지고 제가 조금 넉넉하게 준비를 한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얘를 푹 삶아줍니다.